안녕하세요. 순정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사람 하나의 값이 감초 한 근이라니.
소양은 조용히 웃었다. 웃음 속에선 피비린내가 났다. 초봄의 바람은 살갗을 베고 장터 끝 약재방 휘장을 들어올린 손끝엔 떨림이 있었다. 40냥, 그것은 아버지의 기침을 누그러뜨릴 수 있는 구절초와 감초, 당귀 한 달치 값이었다. 그리고 그 40냥은 그녀가 첩으로 팔린 값이기도 했다. 그 집은 평안감사의 종친이라 했다. 내외는 부유하고 위세 높았으며 그들의 외아들 소양의 남편이 된 자는 겉으론 학문을 논하고 속으론 주먹을 휘두르는 이였다. 첫날 홍색 장지문 안으로 들어서며 마주한 건 단정한 사당과 말 없는 종들이었다. 단아한 규수 복장을 차려 입은 소양에게 노모는 첫마디로 이르렀다.
니는 사람 아니다. 우리 집 개도 문을 열라 하면 지가 눈치껏 연다.
그녀는 허리를 깊이 굽혔으나 그 몸짓이 예였는지 용서해 주시오였는지 그녀 자신도 몰랐다. 첩이라는 자리는 그랬다. 밥상은 따로 차려졌고 방은 외진 행랑채 한쪽 감이 부엌을 지나 대청마루에 다가서면 눈치가 등에 박혔다. 정실 부인은 묵묵히 하지만 교묘히 그녀를 피했다. 남편은 오지도 않았다. 첫날 밤을 혼자 불을 끄고 누웠던 그녀는 이 집에서 자신이 감초만도 못한 존재임을 뼈저리게 느꼈다. 밤마다 부모가 살고 있는 초라한 초가집을 떠올렸다. 어머니는 바느질조차 제대로 못할 만큼 손이 떨렸고 아버지는 흰담을 토하며 누워만 있었다. 그들에게 보내는 약값은 꼬박꼬박 나갔지만 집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매번 짧았다. 아직 숨이 붙어 계시다 들었습니다. 라는 말만이 날씨보다 더 건조하게 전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초승달이 걸린 밤, 남편은 술에 취한 채 방에 들어와 그녀를 바닥에 내팽개치며 웃었다.
내가 지은 밥맛이 이 모양이니 내가 밖에서 먹지.
그날 그녀는 처음으로 입술이 찢어지는 소리를 들었다. 피맛이 입안에 돌았고 비녀 하나가 부러졌다. 그 비녀는 어머니가 준 유일한 혼수였다. 부러진 끝을 손바닥에 꼭 쥐며 그녀는 내일도 다시 해가 뜰 것임을 원망했다. 그 다음 날 약방으로 향하는 길.
얼굴에 난 상처를 비녀로 가리며 그녀는 익숙한 발걸음으로 감초를 고르고 있었다. 상처가 얼마나 깊었는지는 따지지 않았다. 감초, 당귀, 천궁, 부모님을 위한 상비약은 기억이 몸에 익었다. 그 순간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당귀보다 감초를 먼저 고르시네요. 혹 감초의 해독 작용을 믿으시는 겁니까?
그녀는 흠칫 돌아봤다. 중치막에 도포를 겹쳐 입은 사내. 그 눈빛은 바람처럼 잔잔했지만 어딘가 날카롭고 말투는 공손하되 무언가 감추고 있는 듯했다.
혹 약을 오래 다루셨습니까?
그녀는 답하지 않았다. 대신 감초 두 근을 손에 들고 계산대로 향했다. 그러나 그 사내는 그녀가 떠날 때까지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처음이었다. 상처 자국을 보며 눈을 피하지 않는 이가. 그리고 그 시선은 그녀의 무너진 심장 한 조각에 조용히 불을 붙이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도 그 사내는 감초 냄새 나는 골목 어귀에서 자주 마주쳤다. 소양은 처음엔 우연이라 여겼다. 그러나 하루는 약방 앞 벤치에 기대앉은 그가 그녀가 다가서자 가볍게 인사를 건넸다.
오늘은 당귀를 빼셨군요. 어르신의 맥이 조금 안정되신 겁니까?
소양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질문 뒤로 말하지 않았다. 다만 속내를 꿰뚫지 않으면서도 정곡을 찌르는 말솜씨가 이상하리만치 조심스러웠다. 거기에 그녀를 대하는 눈빛엔 염려도 동정도 아닌 일말의 존중이 있었다. 첩이라는 껍질을 통째로 벗겨내는 눈빛이었다. 그날부터 소양은 자신도 모르게 약을 고르며 그 사내가 있을 자리를 먼저 살피는 습관이 들었다. 이름은 은호라 했다. 약방에서 서책을 구하러 왔다더니 어느 날은 마당 끝 허름한 평상에 앉아 직접 한약재의 향을 감별하는 법을 알려주기도 했다.
진피는 단내가 나면서도 약간 쓴맛이 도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피를 풀고 기를 돌리니 마음의 응어리도 풀릴지 모르지요.
그는 늘 마음이란 말을 조심스럽게 꺼냈다. 소양은 어쩐지 그 단어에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곤 했다. 마음이라니. 그녀에겐 가질 수도 내밀 수도 없는 것이 아닌가. 그 즈음부터 남편의 폭력은 더욱 잦아졌다. 첩이면서 바깥 출입이 잦다는 이유였다. 상처가 자주 눈에 띄기 시작하자 은호는 하루는 그녀를 가만히 바라보다 물었다.
가끔, 아주 가끔 약 대신 말을 건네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소양은 그저 고개를 저었다.
전 듣는 일에 익숙합니다.
말끝에 스스로 놀라며 고개를 숙였다. 며칠 뒤 그녀는 감초를 받으러 나섰다 돌아오는 길에 쓰러졌다. 머리가 어지럽고 피가 입가로 솟았다. 지나던 행인이 소리를 지르자 가장 먼저 달려온 이는 은호였다.
그는 말없이 그녀를 업었다. 치맛자락이 휘어지고 부러진 비녀가 다시 흔들렸다. 그가 안고 뛴 곳은 약방이 아닌 자신이 묵는 객주 뒷방이었다. 그곳엔 익모초와 당귀, 천궁, 작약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여기서 왜 이런 약들이 있는 거죠?
소양의 목소리는 미약했으나 의심은 또렷했다. 은호는 잠시 침묵하다 이르렀다.
그대를 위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나도 상처받은 자들을 본 적이 많아서.
소양은 다시 눈을 감았다. 그러나 머릿속은 이미 맴돌기 시작했다.
이 사내는 누구인가?
그 사내가 누구냐?
노모는 새벽녘부터 종을 깨워 소양을 불렀다. 물도 안 마신 채 앞치마에 묻은 물기 그대로 무릎을 꿇어야 했다. 밤새 문틈으로 들려온 소문은 소양이 외간 남자에게 업혀갔다는 것이었다. 첩이 사람들 앞에서 남자 품에 안겼다. 그 말만으로도 그 집안의 체면은 박살날 일이었다.
그저 약방에서 아는 사람입니다. 병이 나서 우연히 업힌 것뿐입니다.
우연히? 그자가 우연히 널 안고 우연히 널 덮치진 않았겠지?
노모의 눈동자는 산초씨처럼 도톰하고 그 안에 든 의심은 삽시간에 날을 세웠다. 다음 날부터 소양은 바깥 출입을 금지당했다. 장에 나가는 일도 약을 사는 일도 금지였다. 이제부턴 종이 대신 간다는 명령과 함께 소양은 그저 고개를 숙였지만 은호가 걱정됐다. 그의 말투, 눈빛, 익숙한 약재 배열. 평범한 서생이라기엔 너무도 치밀한 움직임과 절제된 몸가짐이었다. 며칠 후 우연히 방 청소를 하던 소양은 남편의 책상 서랍 안에서 관청 문서를 발견한다. 거기엔 형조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고 모서리엔 익숙한 붓글씨가 남겨져 있었다. 은호라는 이름은 아니었다. 그러나 서체는 약방 뒷방 벽에 걸린 그 사내의 글씨와 너무도 닮아 있었다. 그날 밤 남편은 기생과 함께 들어왔다. 취해 있었고 대문을 차고 들어오는 소리에 방 안에 초가 깜빡였다.
첩년이 첩답지 않으니 내가 정실만 못하다 말이 나오지.
그는 갑자기 그녀의 머리채를 움켜잡고 방바닥에 내리쳤다. 그 충격에 머리가 갈라지고 다시 비녀가 뚝 부러졌다. 정실 부인은 말리지도 않았다. 아니, 차라리 즐기는 눈치였다. 그 밤 소양은 더는 울지 않았다. 대신 가만히 부러진 비녀 끝을 집어들고 천천히 손바닥을 찔렀다. 피가 맺혔고 그 피는 조용히 글씨처럼 번져갔다. 마치 무언가를 쓰듯이. 며칠이 지나고 그녀는 몰래 하인 하나를 불러 약방에 편지를 전하게 했다. 편지엔 단 한 줄.
비녀가 또 부러졌습니다.
그날 밤 약방 뒷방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 그리고 며칠 후 마을 외곽의 탐관오리의 사재기 명단이 적힌 서류가 누군가의 손에 전달되었다. 발신자는 없었지만 필체는 낯익었다. 그 문서를 들여다본 이는 한양 형조의 정오품 율관 홍은호였다. 소양은 편지를 보낸 후 오랫동안 아무런 회신도 받지 못했다. 약방 뒷방 창에도 불빛이 들지 않았고 그가 앉아있던 평상은 비어 있었다. 혹시 떠났을까 그 불안은 다시 가슴 속에서 곪아갔다. 며칠 뒤 약방 대신 장터 한쪽 약초를 말리는 마당에서 그를 보았다. 은호는 갈색 옥피마른을 정갈이 펴고 있었고 장옷을 둘러쓴 소양을 보자 잠시 손을 멈췄다.
오랜만입니다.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소양은 걸음을 멈췄다가 다가서지 않고 말을 걸었다.
편지를 받으셨군요.
받았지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혹 그 말이 마지막일까 싶어서.
은호의 말투는 예전과 같았으나 눈빛은 무언가 결심한 자의 그것이었다. 소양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오히려 눈물이 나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다 울었고 더는 자신을 위한 울음이 남아있지 않았다.
이젠 제가 해야 할 말을 전하려 합니다.
그녀가 다가섰다. 그날의 이야기, 자신의 삶, 부모, 첩으로서의 굴욕 그리고 꺾이지 않는 마음을 그제서야 은호와 마주한 채 처음으로 꺼내기 시작했다.
비녀가 또 부러졌다는 건 누군가 다시는 묶이지 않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 말에 은호는 오래도록 답을 하지 못했다. 자신의 손이 어느새 책상 모서리를 꽉 움켜쥐고 있다는 것도 몰랐다. 손끝에 핏기가 빠지고 눈동자는 어두워졌다.
그댈 위해 움직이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 집안은 탐관오리의 재산 은닉처로 지목되었고 나는 형조에서 파견된 감찰관입니다. 한낱 서생 행세를 한 것은 증거를 얻기 위함이었지요. 처음에는.
그는 말을 흐렸다.
하지만 지금은 그대가 그대의 고통이 그 무엇보다 먼저 보입니다.
소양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곤 말했다.
내 부모를 살리기 위해 첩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기대에 부응한 셈이지요. 하지만 그 값은 너무 크고 너무 쓰디씁니다.
그녀는 작은 손으로 부러진 비녀를 만지작거리며 계속했다.
첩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름이 있되 부르면 안 되고 마음이 있되 꺼내선 안 됩니다. 때로는 하인보다 못하지요. 고작해야 시집안의 욕망을 덜어주는 그릇입니다.
그 말에 은호의 눈썹이 떨렸다. 그는 품 안에서 얇은 종이 몇 장을 꺼냈다. 장부 조작 내역, 허위보고서, 가옥 뒤편 밀곡 보관 장소 지도까지 치밀하게 준비된 서류였다.
이 모든 걸 정식 고발할 수 있습니다. 형조에 넘기면 그 집은 무너질 겁니다. 하지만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 전에 그대를 그 집에서 꺼내야 합니다. 죄인처럼 몰아세우기 전에 살아있는 사람으로 데리고 나와야 하니까요.
소양은 고개를 들었다. 그 눈엔 눈물 대신 결심이 서려 있었다.
지금껏 내 목숨을 누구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내가 숨 쉬는 걸 기뻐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지요.
그녀는 은호를 바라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니 내 손으로 걸어나가고 싶습니다. 누군가 업거나 끌고 가지 않아도.
그 순간 은호의 눈빛이 달라졌다. 율관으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의 결심이 깃든 눈빛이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내일 정오 약방 뒤 회화나무 아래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부디 자신을 데려와 주시길.
그녀는 아무 말 없이 허리 숙여 인사했다. 그리고 밤 소양은 몰래 안채로 들어가 남편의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붉은 서찰 한 장을 꺼냈다. 외도 관계의 증거, 정실부인도 알지 못한 비밀 서신이었다. 그 종이를 옷 안에 품은 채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 내 손으로 내 값을 치를 차례입니다.
봄비가 가늘게 내려 한양 거리에 흙먼지를 누기던 날, 은호는 형조의 암행 서찰을 들고 관아에 나섰다. 비에 젖은 서찰 가장자리는 소양이 남긴 편지지와 똑같은 섬유결을 띠고 있었다. 그 문서를 전달받은 순간 은호는 확신했다. 그건 그녀가 쓴 것이었다. 수묵처럼 번진 글씨에는 간결한 문장으로 밀곡의 은닉 장소, 가짜 장부 수치, 외도에 쓴 관비 횡령 경위까지 기록자만이 알 수 있는 내밀한 정보들이 적혀 있었다. 그날 밤 은호는 형조의 정오품 율관이란 본명을 걸고 형조 관원 여럿과 함께 탐관오리의 집으로 들이닥쳤다.
형조 율관 홍은호다. 수색령을 받들고 이 집의 재정을 검찰한다.
문 앞에서 놀란 종들이 우왕좌왕했고 정실 부인과 노모는 병풍 뒤에 숨었다. 그러나 소양은 아무 말 없이 가만히 행랑채 앞에 앉아 있었다.
소부인, 이게 무슨 짓입니까?
남편이 다급히 달려왔으나 은호가 먼저 앞을 막았다. 단단히 다문 입과 냉정한 눈빛이 칼처럼 날카로웠다.
백성의 세금을 사사로이 빼돌리고 왕명을 위조해 물자 이동을 허위 보고한 죄. 더불어 가신을 매질하고 첩을 폭행한 혐의로 당신을 형조에 송부하겠다.
그게 무슨 누가 그런 거짓을.
그때 소양이 일어섰다. 손에는 남편의 외도 서찰과 가짜 장부 일부가 묶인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다.
이건 당신이 쓴 손글씨입니다.
당신이 그 여인에게 보낸 시접 문서입니다. 그리고 이건 밀곡을 담은 장부를 내가 쓴 거라 했지만 실제 서명은 정실 부인의 오라비 이름이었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주저앉았다. 노모는 오열했고 정실 부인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은호가 마지막으로 꺼낸 것은 형조의 봉인 문서였다.
첩은 사람이 아닐지 모르나 진실은 거짓 위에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후 이 집은 관제로 몰수되며 관련자는 형조 직속 조사에 들어갑니다.
비가 그친 뒤 은호는 소양에게 다가섰다. 그녀는 그저 하늘만 보고 있었다.
문서를 본 순간 알았습니다. 그대가 나보다 먼저 이 싸움을 시작했단 걸.
소양은 가만히 웃었다.
비녀가 부러진 날, 저는 그냥 견딘 게 아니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몸값을 제가 정하기로 마음먹었지요.
그녀는 말없이 부러진 비녀 하나를 꺼냈다. 그리고 은호의 손에 쥐어주었다.
이건 마지막입니다. 누군가 날 끌고 나오지 않아도 스스로 걸어 나올 수 있었던 이유. 그대가 내 안에 나를 믿게 해주었으니까요.
탐관오리의 집은 형조에 의해 몰수되었고 그 집안은 일가 친척까지 모두 조사를 받았다. 남편은 유배, 노모는 거처를 잃고 친정으로, 정실 부인은 병을 핑계로 가마문 밖을 넘지 않았다. 소양은 그 혼란 속에서도 그들을 원망하지 않았다. 다만 더는 자신이 그 집안에 속해 있지 않다는 사실에 안도할 뿐이었다. 며칠 뒤 은호는 조용히 그녀를 찾았다. 한양 외곽 작은 찻집 마루에서 그는 말없이 그녀를 기다렸다. 그리고 소양이 나타났을 때 그는 묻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품속에서 혼문서를 꺼내놓았다.
이건 형조에서 허가한 이혼장입니다. 서명은 당신이 먼저 하셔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소양은 조용히 받아들었다. 붓을 잡는 손이 잠시 떨렸지만 그녀는 확실한 글씨로 이름을 적었다. 그 순간 은호는 또 다른 봉투 하나를 건넸다.
부모님께 드릴 약재입니다. 천궁, 감초, 당귀, 익모초까지 모두 준비했습니다. 마음말은 함께 드리고 싶었지만.
소양은 그 말을 막았다.
은호공, 이젠 제 마음도 제 부모도 제 손으로 돌보고 싶습니다.
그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용히 웃으며 덧붙였다.
누군가 없지 않아도 저는 걷는 법을 배웠습니다. 비녀가 부러졌을 때마다요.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빛엔 슬픔과 경외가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 며칠 후 소양은 한양 북문 근처에 약초방 하나를 열었다. 이름은 소양당. 뜻은 순한 향, 바른 기운을 담은 곳이라는 의미였다. 그녀는 부녀자들과 궁방에서 해고된 시녀들을 데려다 침을 놓고 탕약을 다리며 살았다. 비녀는 더 이상 꽃으로 장식하지 않았다. 대신 고운 흰 댕기를 드리운 쪽머리로 새 삶을 살았다. 한때 부러졌던 비녀는 약방 안 작은 유리함에 보관되어 있었다.
누군가가 무언가를 잃었다 여길 때 그녀는 그걸 보여주며 말했다.
이건 내가 날 찾은 날 부러진 겁니다.
어느 흐린 날 약방 문 앞에 낯선 사내가 다녀갔다는 소문이 돌았다. 그는 이름도 남기지 않았고 긴 도포 끈만 비에 젖었다고 했다. 다만 문 앞에 작은 비단 주머니 하나를 놓고 갔다. 그 안에는 말린 감초 두 뿌리와 접힌 서찰 하나가 들어있었다.
그대의 숨은 스스로 지켰고 나는 다만 바람 한 줌이었을 뿐. 다만 묻고 싶소. 비녀가 부러진 날 그대는 정말로 아프지 않았습니까?
그녀는 한참 동안 그 글을 읽고 다시 접어 서랍 깊숙이 넣었다. 그리고 손님이 들어오는 소리에 일어섰다. 날은 흐렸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가벼웠다. 그가 잃은 건 비녀 하나였을까? 아니면 마지막 믿음이었을까? 가을이 깊어갈 무렵 한양 성북의 소양당 마당엔 감초 줄기가 누렇게 마르기 시작했다. 약초를 말리는 평상에 앉아 소양은 천천히 실을 뽑았다. 익숙한 손놀림이었다. 그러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조용했다. 사람들은 그녀를 소이녀라 불렀다. 이름 없이 찾아와 탕약 한 첩 얻고 울음을 참는 안악들 곁에 말없이 물을 데워주는 이. 비녀를 꽃처럼 단 대신 사람의 속을 덮이는 말 한마디를 품은 여자였다. 어느 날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아이 손을 붙잡고 약방을 찾았다. 소양은 허리를 굽혀 아이의 맥을 짚었다. 배앓이였다. 그녀는 조용히 말린 맥문동과 감초를 다려주며 말했다.
이건 서늘하고 달콤합니다. 마음도 같이 풀릴 거예요.
그 아이가 약을 마시고 돌아가던 길 노인이 돌아서며 물었다.
이런 자리를 지키는 일도 고되지 않소. 누구 하나 그대 손 붙잡아 준 이도 없을 텐데.
소양은 잠시 웃었다.
예전엔 바람이 제 몸을 쓸고 가는 줄만 알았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어떤 바람은 스쳐가는 게 아니라 쉬어가는 것이었다는 걸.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조용히 걸음을 옮겼다. 소양은 그날 밤 문을 닫고 마루에 앉아 부러진 비녀를 꺼내들었다. 은은하게 번진 금선 끝이 아직도 날카로웠지만 더 이상 베이지는 않았다. 그날 받은 서찰도 감초 주머니도 그녀의 작은 함 속에 고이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아래 혼문서 사본을 덧대어 넣었다. 더 이상 필요 없는 문서였지만 그것이 그녀가 자유를 선택한 증표였기 때문이었다. 달빛 아래 마당의 감초 더미 위로 회화나무 잎이 바스락이며 떨어졌다. 은호가 약속한 바로 그 나무였다. 한때는 기다림의 자리였고 이제는 추억이 쉬어가는 자리가 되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그 나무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나는 내가 버림받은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지켜낸 것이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끝은 어느 낡은 비녀 하나로 남았다. 그녀가 잃은 것은 비녀였을까? 아니면 오래도록 침묵해온 자존심이었을까? 아니, 어쩌면 그녀는 아무것도 잃지 않았다. 다만 오래도록 잊고 있던 자기 이름 하나를 되찾았을 뿐이었다. 스스로를 구하는 용기 없이는 누구도 진정한 자유를 얻지 못한다. 침묵은 굴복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는 지혜일 수 있다. 사랑은 구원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동행이다. 진실은 부러져도 꺾이지 않으며 결국 거짓을 무너뜨린다. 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더 재미있는 얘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